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차박이 마렵긴 했는데 캠핑장이 아닌 노지 차박에 꼭 필요했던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신나게 준비해서 나왔어요. 제품은 인산철 배터리 코끼리 버디 나인이에요. 구성품으로 있는 이백이십 볼트 전용 어댑터를 사용하면 일곱 시간 만에 완충된다고 하니 바로바로 충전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겠어요. 배터리 앞면에는 시가잭 포트 한 개, 유비에스 에이 포트 세 개, C타입 포트 한 개가 있어요. 유에스비 C타입은 최대 육십 와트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디바이스를 빠르게 충전해주니 야외에서도 불편함 없이 생활이 가능해요. 뒷면에는 인버터가 내장되어 그대로 사용 가능한 이백이십 볼트 포트 두 개가 있어요. 빨리 사용해보고 싶어서 차 한 잔 끓여 마시기로 했어요. 그동안은 가스와 버너, 주전자 등을 가지고 다니며 사용했는데 코드만 꽂아 전기를 바로바로 쓰니 휴식 시간이 조금은 더 여유롭더라고요. 겨울 차박은 주로 차 안에서 지내기 때문에 노트북과 전기장판, 가습기, 휴대폰 충전, 포트나 히터 등 차 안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을 사용해보며 배터리가 어느 정도 소모되는지 알아봤어요. 포트에 선을 연결하거나 전기를 사용하면 직관적인 유아이를 통해 빠르게 표시가 되는데 어느 정도 사용되고 있는지, 얼마나 남았는지, 잘 연결이 되었는지 등등 디스플레이에 바로 확인이 되니 이 부분도 상당히 유용했어요. 시거잭 포트도 있어서 이동 시 차량에서 충전도 가능하니 당분간 유목민 생활을 좀 즐겨봐야겠어요. 편리함보다 더 중요한 게 안전이겠죠? 코끼리 버디나인은 순수 정현파의 배터리 소재 중 가장 안전성이 높은 리튬 인산철을 사용하였고 국내 기준에 맞는 케이씨 인증까지 완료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
또한 일 년 무상 에이에스에 코끼리 버디나인 전용 에이에스 콜센터가 있어서 구입 후 사용하며 제품 고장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없을 것 같아요. 가정에서 비상시 캠핑과 야외 활동을 즐기신다면 코끼리 버디나인과 함께 해보세요.